저는 30년간 뇌 노화와 수면의 상관관계를 연구해온 김현수 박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천장을 보고 똑바로 자는 게 가장 편안하고 건강한 자세라고 믿습니다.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수천 명의 수면 패턴을 분석하고 뇌 영상 데이터를 들여다본 결과는 완전히 반대였습니다. 그 자세가 오히려 뇌 속 노폐물 배출을 막고 치매를 10년이나 앞당길 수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놀라우시죠? 저도 처음 이 연구 결과를 봤을 때 믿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는 명확했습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뇌는 쉬는 게 아니라 청소를 합니다. 낮 동안 쌓인 독성 단백질과 노폐물을 씻어내는 거죠. 그런데 자세 하나가 이 청소 과정을 완전히 망칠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도 이런 이야기는 잘 안 해줍니다. 왜냐하면 수면 자세는 약이나 치료보다 덜 중요하게 여겨지거든요. 하지만 제 연구실에서 본 수많은 사례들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세 하나만 바꿔도 기억력이 돌아오고 아침 두통이 사라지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병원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자세 하나로 뇌를 맑게 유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 처음 들으시죠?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자세로 주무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 제 연구실을 찾아오신 72세 김정혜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김정혜님은 매일 아침 머리가 무겁고 기억이 가물가물하다고 하셨습니다. 가스불을 켰는지 안 켰는지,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헷갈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식사는 규칙적으로 하셨고 운동도 빠지지 않으셨습니다. 특별히 불편한 곳도 없었는데 문제는 밤이었습니다. 김정혜님은 항상 천장을 보고 똑바로 자는 습관이셨습니다. 그게 가장 편하다고 생각하셨죠. 엄마가 그렇게 자라고 하셨대요. 바르게 누워야 척추에 좋다고 믿으셨던 겁니다. 하지만 사실 그 자세가 뇌의 노폐물을 쌓이게 하는 주범이었습니다. 뇌척수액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면서 독성 물질이 배출되지 않고 계속 축적됐던 거예요. 제가 김정혜님께 자세를 바꾸는 작은 훈련을 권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하다고 하셨죠. 평생 그렇게 자던 분이 갑자기 옆으로 눕는 게 쉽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꾸준히 노력하셨습니다. 등 뒤에 쿠션도 받치고 무릎 사이에도 베개를 끼워 보시면서 조금씩 적응하셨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한 달 뒤 김정혜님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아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동안 느꼈던 무거운 느낌이 사라졌대요. 더 놀라운 건 기억력이었습니다. 가스불을 껐는지 안 껐는지 이제 기억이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약 먹는 시간도 놓치지 않게 됐다고요. 그동안 몰랐던 단 한 가지, 바로 잘 때 방향이 뇌 건강을 좌우했던 겁니다.
여러분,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약을 먹거나 특별한 치료를 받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자세 하나만 바꾸면 뇌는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수면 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 건강을 결정짓는 잠자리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천장을 보고 눕는 정자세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많은 분들이 이 자세를 가장 편하다고 느끼십니다. 등과 척추가 곧게 펴지니까 몸에 좋을 것 같죠. 하지만 이 자세의 가장 큰 문제는 머리와 척수가 같은 높이에 놓인다는 겁니다. 중력이 고르게 작용하면서 뇌척수액이 원활하게 흐르지 않게 됩니다. 서울대학교 신경과학 연구팀이 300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를 보면요. 정자세로 잠을 잔 사람들은 옆으로 누운 사람들보다 뇌 노폐물 제거 효율이 30% 이상 떨어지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게 단기간이면 큰 문제가 아닐 수 있지만 수십 년 동안 쌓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독성 단백질이 계속 쌓이면서 뇌세포를 공격하기 시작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72세 김정혜 님도 바로 이 자세를 오래 유지하다가 기억력 저하를 겪으셨습니다. 평생 똑바로 누워 자셨는데 그게 건강한 줄 알고 계셨던 거예요. 베개를 낮게 하고 왼쪽으로 살짝 기울인 자세로 교정해드렸더니 한 달 만에 확연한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평소 심한 어지럼증이 있으신 분들은 자세 각도를 급격히 바꾸지 마시고 천천히 적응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평소 어떤 자세로 주무시나요? 오른쪽으로 눕는 자세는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이 자세가 심장 압박이 적어서 좋다고 알고 계십니다. 심장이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으로 누우면 눌릴 것 같다는 생각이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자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하지만 이 자세는 간과 위를 눌러서 소화와 순환에 불리합니다. 특히 밤사이 소화가 제대로 안 되면 아침에 속이 더부룩하고 개운하지 않게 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흥미로운 결과가 있습니다. 오른쪽 자세로 자는 사람들의 뇌를 촬영했더니 왼쪽으로 자는 사람들보다 뇌 노폐물 축적이 더 높게 관찰됐다는 겁니다. 글림프 시스템이라고 하는 뇌의 청소 시스템이 왼쪽 자세일 때 더 활발하게 작동한다는 거죠. 69세 박순호님은 오른쪽으로 자는 습관을 바꾸고 나서 수면 중에 깨는 횟수가 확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오른쪽 자세를 고치려면 등 뒤에 긴 쿠션을 두고 자는 게 좋습니다. 자다가 무의식 중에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걸 막아주거든요. 다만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담당 전문가와 상담 후에 자세를 조정하셔야 합니다.
혹시 오른쪽으로 자는 게 더 편하다고 느끼시나요? 엎드려 자는 자세는 정말 좋지 않습니다. 목과 척수에 엄청난 압력이 걸립니다. 숨을 쉬려면 고개를 한쪽으로 돌려야 하는데 이 상태로 6시간, 8시간을 버티는 거예요. 목뼈가 비틀리고 척추 정렬이 무너지면서 혈류가 원활히 흐르지 않습니다. 뇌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드는 거죠. 국립보건연구원에서 진행한 수면 자세조사를 보면요. 엎드려 자는 사람들은 깊은 수면 단계로 진입하는 비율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얕은 잠만 자다 깨다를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고 개운하지 않은 겁니다. 68세 오정자님은 평생 엎드려 자던 습관을 고쳤더니 매일 아침 느끼던 두통이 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엎드려 자는 습관을 고치려면 옆으로 누운 자세를 연습하셔야 합니다. 목이 편안하도록 적당한 높이의 베개를 사용하시고요. 다만 척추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억지로 자세를 틀지 마시고 천천히 적응하세요. 혹시 아침에 자주 목이 뻣뻣하신가요? 팔을 머리 밑에 베고 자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베개 대신 팔을 베면 높이가 딱 맞는 느낌이 들거든요. 하지만 이 자세는 팔로 가는 혈류를 막고 신경을 압박합니다. 몇 시간 동안 팔이 눌리면 저리고 아프죠. 더 큰 문제는 어깨와 목 주변 근육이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줄어듭니다. 한국수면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팔을 베고 자는 자세가 어깨 통증과 기억력 저하에 연관이 있다고 나옵니다. 혈류가 제대로 안 되면 뇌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75세 최병수님은 팔을 베는 습관을 고쳤더니 오랫동안 괴롭혔던 어깨의 결림이 깨끗이 사라졌다고 하십니다. 팔은 몸 옆에 편하게 두거나 가슴 앞으로 가볍게 모으는 게 좋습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일주일만 적응하면 훨씬 편해집니다. 다만 팔 저림이 자세를 바꿔도 계속 지속되면 수면 자세 외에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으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혹시 자고 나면 팔이 저린 적 있으신가요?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왼쪽으로 누워 자는 황금 자세입니다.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가장 확실하게 효과를 본 자세가 바로 이겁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중력 방향에 따라 뇌척수액 순환이 활발해집니다. 뇌에서 만들어진 노폐물이 척수를 타고 림프계로 빠져나가는데 이 흐름이 왼쪽 자세일 때 가장 원활합니다. 미국 로체스터 대학교 신경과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옵니다. 왼쪽으로 누워 잘 때 뇌 청소 효율이 25%에서 30%까지 높아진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십니까? 매일 밤 뇌가 30% 더 깨끗하게 청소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1년, 10년, 20년 쌓이면 엄청난 차이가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72세 김정혜 님도 왼쪽 자세로 바꾸고 나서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아침 두통이 사라졌고 기억력이 돌아왔습니다. 뭔가 깜빡하는 일도 줄었고 생각이 또렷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단지 자는 방향만 바꿨을 뿐인데 이런 변화가 온 겁니다. 왼쪽 자세를 유지하려면 등 뒤에 쿠션을 두는 게 도움이 됩니다. 자다가 뒤척이면서 자세가 흐트러지는 걸 막아주거든요. 잠들기 전에 심호흡을 몇 번 하면서 긴장을 푸는 것도 좋습니다. 몸이 편안해야 새로운 자세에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식도염이 심하신 분들은 고개를 살짝 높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위산이 역류하는 걸 막아주거든요. 오늘 밤 왼쪽으로 누워 잘 준비되셨나요? 이제 올바른 자세를 배웠으니 그 자세를 오래 유지하고 더 깊은 숙면을 위한 생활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잠들기 전 1시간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시간이 뇌가 청소 모드로 전환되는 준비 시간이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귀중한 시간을 스마트폰 보면서 보냅니다. 뉴스 보고 유튜브 보고 문자 확인하시죠. 이게 문제입니다. 스마트폰과 TV 화면에서 나오는 푸른 빛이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몸에 지금 잠잘 시간이다 라고 신호를 보내는 호르몬인데 이게 나오지 않으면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잠들기 1시간 전부터는 화면을 멀리 하세요. 대신 불빛을 줄이고 조용한 음악을 틀어보세요. 클래식이나 자연의 소리 같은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뇌가 자연스럽게 수면 신호를 받아들입니다. 처음엔 손이 자꾸 휴대폰으로 갈 겁니다. 습관이니까요. 하지만 일주일만 참아보세요. 확실히 잠드는 시간이 빨라지고 수면의 질도 좋아집니다. 혹시 잠들기 직전까지 휴대폰 보시나요? 저녁 식사 시간도 수면의 질에 큰 영향을 줍니다. 공복 상태에서 글림프계가 가장 활발히 작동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글림프계는 아까 말씀드린 뇌의 청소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배가 부르면 몸은 소화에 모든 에너지를 쏟습니다. 뇌 청소는 뒷전이 되는 거죠. 늦은 밤에 라면 먹고 과자 먹고 자면 아침에 머리가 무거운 이유가 이겁니다. 저녁 식사는 잠들기 최소 3시간 전에 끝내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밤 11시에 주무신다면 저녁은 8시 전에 드시는 거예요. 처음엔 배고플 수 있습니다. 그럴 땐 따뜻한 물 한 잔이나 허브차를 마시세요. 배고픔도 가라앉고 몸도 따뜻해져서 잠들기 좋습니다. 여러분의 저녁 식사 시간은 몇 시인가요? 수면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도 있습니다. 마그네슘과 트립토판이 대표적이죠. 이 두 가지는 천연 안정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경을 편안하게 하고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줍니다. 마그네슘은 견과류, 특히 호두나 아몬드에 많이 들어있고요. 트립토판은 우유나 바나나에 풍부합니다.
잠들기 1시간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마시거나 호두 몇 알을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속이 불편할 수 있으니 소량만 드세요. 중요한 건 규칙적으로 실천하는 겁니다. 한두 번 해서는 효과를 못 느낍니다. 매일 꾸준히 하다 보면 몸이 리듬을 기억합니다. 오늘 밤 어떤 음식으로 숙면을 준비하시겠어요? 베개와 쿠션도 중요합니다. 특히 왼쪽 자세를 유지하려면 바디필로우나 긴 쿠션이 큰 도움이 됩니다. 등 뒤에 받쳐두면 자다가 무의식 중에 뒤척여도 자세가 크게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무릎 사이에도 베개를 하나 끼우세요. 다리가 편해지고 골반도 안정됩니다. 쿠션을 고를 때는 너무 단단한 걸 피하세요. 척추가 꺾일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몸을 받쳐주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인터넷에서 바디필로우 검색하면 여러 종류가 나오는데 꼭 비싼 거 살 필요 없습니다. 집에 있는 긴 이불이나 쿠션으로도 충분합니다. 오늘 저녁에 베개 대신 쿠션 하나 꺼내보실까요? 마지막으로 수면 전 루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짧은 명상과 복식 호흡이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명상이라고 하면 어렵게 느끼시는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눈 감고 편하게 앉아서 호흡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들이마실 때 배가 나오고 내쉴 때 배가 들어가는 복식 호흡입니다. 이렇게 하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됩니다. 긴장이 풀리고 심박수가 안정되고 뇌파가 느려집니다. 수면에 최적화된 상태가 되는 거죠. 뇌로 가는 산소 공급도 늘어나서 수면 중 뇌 청소가 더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억지로 오래 할 필요는 없습니다. 3분이면 충분합니다. 눈을 감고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거 오늘 밤부터 해보시겠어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이면 수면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왼쪽으로 눕는 자세와 함께 실천하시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약이나 보조제 없이도 뇌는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걸 도와줘야 합니다. 오늘 밤 편안한 마음으로 잠들 준비되셨나요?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며 실천의 중요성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건강하다고 믿었던 자세가 오히려 뇌 건강을 해치는 이유를 살펴봤습니다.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눕는 정자세, 오른쪽으로 눕는 자세, 엎드려 자는 자세, 팔을 베고 자는 자세. 이 모든 자세들이 뇌척수액 순환을 방해하고 노폐물 배출을 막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습니다. 잘못된 자세로 자면 뇌 속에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독성 단백질이 쌓입니다. 이게 계속 축적되면 뇌세포가 죽기 시작합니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판단력이 흐려지고 결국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루 이틀이면 큰 문제가 안 되지만 10년, 20년 쌓이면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아시죠? 하지만 왼쪽으로 눕는 황금 자세와 숙면 루틴을 실천하면 뇌는 매일 밤 스스로를 청소합니다. 뇌척수액이 원활하게 흘러 독성 물질을 씻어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고 기억이 또렷합니다. 하루 종일 집중력도 좋아집니다. 이게 계속 반복되면 뇌는 건강을 되찾습니다. 치매는 멀어지고 인지 기능은 유지됩니다. 잘못된 상식 하나가 10년 뒤 내 뇌를 병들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똑바로 자는 게 건강하다는 믿음, 편한 게 최고라는 생각. 이런 착각들이 조용히 뇌를 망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작은 실천 하나가 100세까지 맑은 정신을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 왼쪽으로 눕는 것, 저녁을 일찍 먹는 것, 잠들기 전 휴대폰 내려놓는 것. 이런 작은 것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제가 30년 동안 연구하면서 확신하게 된 게 하나 있습니다. 뇌는 회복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너무 늦은 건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면 뇌는 다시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72세 김정혜 님도, 69세 박순호 님도, 68세 오정자 님도 모두 자세를 바꾸고 나서 좋아지셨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눕기 전 몸을 왼쪽으로 살짝 돌리세요. 등 뒤에 쿠션을 받치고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세요. 처음엔 어색할 겁니다. 평생 다른 자세로 자셨으니까요. 하지만 일주일만 참고 견뎌보세요. 몸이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한 달 후에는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리고 그때쯤 여러분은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아침에 머리가 가볍다는 걸, 생각이 또렷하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그 방향이 바로 뇌를 지키는 방향입니다. 왼쪽으로 눕는 것, 이게 오늘 제가 30년 연구 끝에 여러분께 드리는 가장 확실한 조언입니다. 약도 필요 없고 돈도 들지 않습니다. 그냥 방향만 바꾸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데 효과는 확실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 청소를 방해하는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먹는 음식 중에 실은 뇌에 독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깜짝 놀라실 겁니다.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영상 올라올 때 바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자세로 자고 계신가요? 오늘부터 왼쪽으로 바꿔보실 건가요? 실천하시면서 느낀 변화가 있으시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함께 건강한 노년을 준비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에 대한 시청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